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나는 간다. I go. 나는 노래한다. I sing. 너는 춤춘다. You dance. 그리고 우리 그 다음 강에서 배웠던 게 삼 인칭 단수에 대한 걸 배웠어요. 나, 내 말을 듣는 너가 아닌 제삼자. 제삼자가 맞네요. 제가 지금 저희 신랑하고 대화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저는 I, 제 신랑은 지금 내가 너, 당신한테 얘기하고 있잖아. 제 신랑은 you가 되죠. You. 그죠? You. 그런데 그 옆에서 이렇게 저희 대화를 방해하고 있는 녀석 he가 왔네요. He.
He, he,
He. 삼 인, 삼 인칭 단수예요. 이렇게 제삼자인 삼 인칭이면서 하나 single 단수가 왔을 때는 동사에, 일반 동사에 뭘 붙인다고 했죠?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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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어, 에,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S 붙인다고 했어요. 그쵸? Sing이 아니라 sings.
네, 네. 아직, 아직,
Love가 아니라 loves.
love,
Eat가 아니라 eat.
it,
그 다음에 have가 아니라 has.
has,
Have는 좀 다르게 변하죠? has로 변합니다. 그죠?
네,
얘는 그냥 외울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오늘은 그럼 질문하는 문장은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배울게요. 어, 세진아, 이렇게 하면 엄마 수업할 수가 없어. 이렇게.
네,
자, 오늘도 방해꾼이 왔죠?
네.
자,
아내끈이,
방해꾼이 가고 평온한 시간에 완벽한 타이밍에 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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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시간은 오지 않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문문 만들어 볼게요.
<laughs> 어머, 맞네요.
너, 너 노래해? 어, 너 노래하니? 라고 할 때, 자, 우리 너는 노래한다가 you sing 이었어요.
맞아요.
You sing.
응.
그러면 너 노래하니? 하려면 요 앞에 do만 붙여주면 돼요.
띵이었어요.
어떻게 해요? Do you sing? Do you sing? 그렇죠?
그래가지고,
자, 얘 문장 가운데 있으니까 얘만 소문자 y로 바꿔주면 되죠. Do you sing?
네, why?
똑같아요. 나머지 다 do, do, do 붙여서 해볼게요. Do. 자, do you? 너 하니? Do you?
네,
다시 너 하니? Do you? 한 번 더. 너 해? Do you? 내가 하나? Do I? 내가 하나? Do I?
네,
Do I? 우리가 뭐뭐 하나? Do we? 다시 우리 뭐뭐 해? Do we? 그쵸? 너 뭐 마시니?
에이,
어떻게 할까요? Do you drink?
이,
그렇죠. Do you drink? 한 번 더. Do you drink? 너 커피 마시니? Do you drink coffee? Great. Do you drink? Do you drink coffee? 너 홍차 black tea. 홍차 마시니? Do you drink black tea? 너 우유 마셔? 너 속 괜찮아? 우유 마셔도? 너 우유 마시니? Do you drink milk? Do you drink milk? 그쵸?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자, 의문문. 할만하죠? 그죠? 우리 음, 자, 이거는 문장을 그냥 연습하는 거니까 문장의 느낌이 좀 매끄럽지 못하더라도 문장을 만든다고 하는 우리가 그거에 의의를 두고 계속 연습해 볼게요. 네, 조금 이상하더라도 내가 내가 걸, 걷는다. 내가 걷나? Do I walk? Do I walk? 내가 가르치나? Do I teach? Do I teach? 내가 배우나? Do I learn? Do I learn? Do I learn? Do I learn? 내가 요리하나? 요리하다. Cook. Do I cook? Do I cook? Do I cook? 너 요리해? Do you cook? Do you cook? Wow. It's a nice dish. 그쵸? Do you cook? 그죠? 음, 그 다음에 너 걷니? Do you walk? Do you walk? 발음 주의하세요. 걷는다. Walk, walk. 일하다. Work, work, work. 그죠? 두 개 달라요. Work. 일한다. Walk. 걷는다. Walk, work, walk, work. 자, 이렇게 다르죠? 네. 이렇게 문장을 만드실 수 있는. 너 만드니? Do you make? Do you make? 이렇게요. 그죠? 너 노니? Do you play? Do you play? Do you play? See. 너 보니? Do you see? Do you see? 너 do you watch? Do you watch? 그죠? Watch도 보다죠. 그죠? 너 유튜브 봐? Do you watch YouTube? Do you watch YouTube? Do you see YouTube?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자, 우리
아유, 유, 아유, 아유, 아유.
까불이가 또 이렇게 못 참고 왔어요.
까불이가. 맞아요, 맞아요.
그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까불이에요. 네네네.